있어요? <laughs> 엄청. 현재 시간 10시 13분. 자, 10시 14분. 저희는 이제 메이플빵을 사러 열매랑 한글님이랑 한자가 함께 지금 메이플빵을 사러 갔는데 벌써 아니 저녁부터 뭐 발주를 해가지고 막 사셨다는 분들이 지금 제보가 이어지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저는 10시에 딱 나오는 줄 알았거든요. 아, 이미 늦었는데 어쨌든 지금 근방에 GS 저희가 없어가지고 택시를 타고 뭐 버스를 타고 해가지고 있는 GS 편의점을 다 들려가지고 지금 한번 메이플빵을 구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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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 없습니다. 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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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. 지금 버스 정류장 하나를 잘못 내려서 <laughs> 걸어가고 있어요. 열매 한번 여기 찍어주세요. 지금 뻗은 거. <laughs>
뒤통수밖에 안 보이지롱.
아, 완전 뻗었어요 지금. 자,
없음.
여쭤보자. 아,
와, 일단은 실패했는데 빵이 여기는 발주를 2개밖에 안 했대요.
근데 저녁에
그리고 저녁에 들어온다는데 저녁 몇 시에 들어온지 모른다고 하십니다. 일단 첫 번째 장소 실패.
어디로 가야 되지?
와, 과연 여기는 있을 것인가?
이게 왠지 큰데 나름? 그쵸?
오,
자, 아, 빵 아니에요?
빵 여기 있네.
여기 있다. 메이플빵. 동전.
근데 빵은 없는데?
네, 사장님, 혹시 여기 메이플 빵 있나요? 아, 어저께 들어왔어요? 드디어 구했습니다. 돼지바.
<laughs> 보내주신 돼지바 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그래. 지금 여기는 어저께 들어왔는데 종류대로 들어왔는데 다 팔렸대요. 그리고 오늘 밤에 딱 하나 들어오고 내일 발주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이미 늦었어요. 어떡하죠? 야, 우리 열매까지 데리고 나왔는데
더 가도 되는 건가?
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가보고.
종료?
네.
오케이. 두 번째 실패.
있어요?
<laughs>
<laughs> 엄청.
몇 개를 다 너무 다 사는 거 좀 에바 아니에요?
너무 좀 죄송한 거 받았는데.
너무 죄송하지 않아요? 종류별로 우리 2개씩만 살까?
그래, 여기 3개씩 있어요.
아니요, 뒤에 여기 더 있어.
와, 여기 발주 여기 저희가 네, 너무 좋아요. 와. 네. 이거 아, 때 나오는 거구나. 네. 이거
맛있게 먹는 거예요, 그래서.
아니, 어디서 무슨 소리가 나길래 했는데 이거 찍을 때 이런 소리 나요.
아, 창피해.
<laughs>
아, 세상에, 창피해. 집이다! <laughs> 우와!
샀어요. 야, 잘하는데.
<laughs> 저희가 일단 종류별로 두 가지씩 샀습니다.
바로 먹고.
그래서 보시면은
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부터 먹을까요? 딸기 카스테라, 팬케이크, 땅콩 크림 소보루, 메이플 크림 샌드, 페스츄리.
페스츄리가 맛있을 것 같으니까 마지막에.
오케이. 이게 바로 그 성캐님이 이거 진짜 좋아하신다 그랬거든요.
아, 진짜요? 그거.
메이플 크림 샌드. 오케이.
오케이, 도전!
그러면서 이제 이거 안 먹어. 근데 이걸 딱 까고 안 드셨어. 왠지 알아? 이렇게 안 드셨어. 왜 안 먹었냐? 배고파요.
안 돼요. 이거 먹으면 안 돼요. 왜냐하면 진정한 마음을 담아서 이 단어를 해야 되니까. 배가 고파요.
<laughs> 그거 달라 그러려고. 그거 뭐였지? 사료. <laughs> 그래서 이거 안 드시고 배고파요. 저희도 배고픕니다. 이제 우리 사료를 받았으니까 빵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. 누구나 다 아는 크림 샌드인데.
그러게.
<laughs> 한 번쯤 먹어봤을 그런 크림 샌드예요. 근데 이 안에 들어있는 크림이 좀 옛날 기존 크림 샌드랑 좀 다르다. 메이플 크림이네. 아, 그래서 크림 느낌이 달랐거든요. 크림 느낌이 달랐는데 메이플 크림이네. 메이플 크림. 아, 메이플 시럽 맛이 좀 나. 메이플 향이 난다고 생각하니까 메이플 향이 난다, 그치?
그러게요. 근데 딸기 먹어봐요.
응, 그리고 일단 이거. <laughs> 이거 메인이에요. <laughs> 이거 좀 이따 가고.
그거 좀 이따 한 번에 해요.
아, 딸기.
딸기, 딸기.
많이 먹어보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.
와!
오,
와. 먹어요.
오, 맛있겠다. 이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요? 자.
어디가?
이거 예전에 제가 느끼는 그 보름달 빵 있거든요.
보름, 맞아, 나 그거 얘기하고 싶었어요.
옛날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보름달 빵인데 조금 더 얘가 푹신해요. 푹신하고 요 안에 그냥 딸기 크림 맛. 딸기 맛은 그렇게 강하지 않고 그냥 이 빵처럼 전체적으로 크림이 약간 향이 나, 향. 엄청나게 막 딸기라기 전에 딸기 향이 나는 크림 맛. 그리고 보름달 빵이. 오케이. 다음은 슬라임 땅콩 크림 소보로.
소보로.
턱에 구멍 뚫린 저로서는 <laughs> 땅콩 크림. 아, 이 크림이 전체적으로 비슷한 느낌이네.
진짜. 근데 뭔 맛인 줄 알겠죠?
이거 크림류는 다 비슷한 똑같은 베이스 크림에 향만 조금씩 달라.
그러게.
근데 소보로 자체가 좀 맛있네요.
그러게요. 괜찮다.
주황버섯 팬케이크.
오, 뭐야 이거 귀여워.
헐.
아, 귀요미. 아, 귀요미야. 어떡해. 근데 되게 조그마다 이거. <laughs> 팬케이크라서 그런지 되게 조그매요. 가장 쬐끄만데.
그러게, 금방 먹겠는데?
오.
오,
오.
오, 별로 없어.
근데 이거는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?
응. 그 과자 뭔지 아시죠?
뭐야?
전병 과자 같은 느낌.
얘가 근데 맛이 가장 약한 것 같아.
맞아.
저 전체적으로 부드럽긴 가장 부드럽고 그런데 뭔가 좀 양이 좀 적고
앞에 거 생각하면 되게 심심해졌어.
그러니까 뭔가 심심했어. 오케이.
난 스티커.
마지막 한걸음이 가장 기대하는 돌정량 귀여워.
페스츄리!
오, 이거는 초코가 있다고 했거든요.
오!
근데 진짜 여기 이렇게 초코가 있네. 역시 유튜버는 이렇게 한 번씩 다 맛을 보긴 할까 누가?
아. <laughs>
<laughs> 일단 그래도 찍어놓긴 합시다. 맛있을 것 같아요. 이건 페스츄리 무조건 맛있는데. 한글님이
응.
초코 다 먹은 거 실화냐?
<laughs> 이게 뭔데?
<laughs> 어때요? 이건 진짜 그냥 여러분들이 아는 페스츄리 빵이에요. 초코 맛도 그렇게 뭐 크게 안 나는 것 같은데?
조금만 많이 나는데?
아, 내가 <laughs>
<laughs> 아, 초코 소중해.
이쪽으로 먹어볼게요.
초코맛 강해.
강하네. 내가 없는 부분.
제가 다 먹어서 모르는 거예요, 당신이.
좀 맛있다. 전체적으로
되게,
솔직히 1,500원이라 그래서 좀 비싼데 빵이.
옛날 그거 먹는 느낌은 남.
그리고 또 이제 우유랑 같이 먹으면 다르거든요. 또 우유랑 이제 남은 건 저희가 알아서 먹겠고요. 메인은 바로
5개 먼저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. 손에 다 묻었어.
뭐야?
예띠!
와, 귀여워!
<laughs> 아, 오, 바로 나왔다.
D. 뭔데요?
모르고 이거 이렇게 했어.
아, 진짜!
<laughs> 이름표 소중한데 안 돼.
오!
스탬프.
스탬프, 예티.
잘 찢어야 돼, 잘 찢어야 돼, 잘 찢어야 돼.
잘 찢으세요.
아, 이거 찢는 것도 기술이라 그랬는데. 오, 뭐야 이거?
뭔데요?
수리 로봇. 얘 이름 수리 로봇이었어? <laughs> 얘 헤이븐, 헤이븐, 헤이븐.
와, 헤이븐이구나.
수리 로봇, 수리 로봇. 오케이.
오, 당신 1kill 안 하니까 모르지.
알죠.
아하!
아, 벌써 검은 마법사가 무슨 3만원에 팔린대요. 그런 말이 있던데. 제발 몽키 형님, 제발. 뭘까요, 뭘까요? 오, 뭐야 이거?
뭐야, 뭐예요?
뭐야? 뭐야?
걔 누구예요?
뭐야?
안 보여, 나는.
트러블 메이커. 아, 트러블 메이커, 트러블 메이커. 걔 거기서 나오는 거잖아, 얘.
얘 누군데요? 나 처음 봐요.
얘 거기 얘 거기서 나오는 애 아닌가? 얘? 얘 트러블.
기억이 안 나.
얘 그 거기에 그 딴따라다라단단단단 헤이 프렌즈 스토리, 프렌즈 스토리.
정답입니다.
과연.
검은마법사님이랑 원키형님 초대오라 그랬거든요. 과연? 다음은 히앗! <laughs> 이게 뭐야?
페페?
스쿠버 페페. <laughs> 스쿠버 페페.
아,
아, 그래도 뭐 레어는 없었지만 그래도
그래도 귀엽네요. 좀 아는 거 나왔다.
그래도 근본이 두 개 나왔다. 근본.
근본.
근본 두 개 나왔으면 잘 나온 건데 스텀프를 모르고 찢어버렸다. 자, 이렇게
아무튼 일단 처음 먹은 5개는 스티커가 이렇게 나왔다.
짜잔. 그래도 근본 두 개 나왔습니다. 근본 두 개. 근본 두 개. 짜잔. 그리고 오, 이렇게 신기한 게, 그리고 확실히 메이플에 몬스터가 많으니까 어쨌든 이렇게.
오, 오케이.
야! 그래도 와, 진짜 마지막 그 세 군데 중에서 뭐지? 마지막 한 군데 안 가려고 그랬거든요. 다 팔렸다 그래서 이미 다들 다른 곳에.
맞아.
근데 거기 갔는데 대박 사건 나이스! 아, 그래도 감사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또 메이로그 한번 제대로 찍었네요.
<laughs> 자, 그럼
오케이. 우리 열매도 한번 인사해.
여기 밑에 보여요?
<laughs> 손 되나?
<laughs> 아.
아이고. 안녕. <laughs> 안녕. 안녕.
우리 열매도 밥 먹으러 갈게요. 바이바이.
안녕.